겔리볼루는 1차 세계대전 당시 터키군과 영불연합군이 격전을 벌였던 곳으로 도시 전체가 전쟁 유적지다. 곳곳에 당시 격전의 흔적이 남아있다. 겔리볼루는 마르마라해를 통해 이스탄불로 향하는 길목에 위치해 있다. 터키군 50만 명이 희생됐다는 차나칼레 전투. 싸움이 치열했음을 알려주는 42m 높이의 위령탑이다. 겔리볼루 항구의 앞산에는 이런 글귀가 쓰여 있다. 여행자여, 멈추어라. 당신이 무심코 밟고 있는 이 땅은 한 시대가 묻혀있는 곳이다.